안녕하세요. 전업투자자를 위한 채널입니다. 전업투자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매일 해야 하는 것들이 있죠. 전업투자자로서 매일 해야 하는 것들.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시세 나온 종목, 종가 기준 15% 이상, 종가 기준입니다. 종가 기준으로 15% 이상 시세 나온 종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개념은, 컨셉은 이거죠. 컨셉은 어떤 초과 수요에 있는 구간, 초과 수요에 있는 구간의 주식을 사면은 균형 가격으로 반드시 수요와 공급에서 균형 가격으로 회귀를 하기 때문에 초과 수요가 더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더 좋은 주식이다. 그래서 초과 수요 구간에 있는 주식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펀더멘탈 투자가 아닌 valuation 투자가 아닌 이 수요와 공급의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원리는 같죠. 어떤 기준선, 펀더멘탈 같은 경우는 valuation을 기준으로 현재 가격과 맞는 걸 기준으로 해서 쌀 때 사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수요와 공급이 일치되는 구간에서 쌀 때, 초과 수요가 일어날 때 사서 반드시 회귀하기 때문에 이것도 반드시 회귀를 하죠. 기준 가격으로 반드시 회귀한다라는 그런 원리가 있는 거죠. 법칙이 있는 거고, 이것도 supply demand도 수요 공급도 반드시 초과 공급이 발생돼도 반드시 균형 가격으로 회귀를 하고, 초과 수요가 발생해도 반드시 균형 가격으로 회귀한다. 그래서 이런 이론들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작년 6월부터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간략하게 오늘 살펴보면은요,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지표를 보지는 않아요. P, V, T 세 가지만 봅니다. P는 종가를 말하고 있고요. V는 거래량, 그리고 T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세 개를 집중적으로 보려고 하고요. 요 두 개의 종가와 시간이 합산된 이동평균선을 그 다음으로 참고용으로 봅니다. 그래서 요 개념이 초과수요라는 개념을 조금 더 차트에 빗대어 설명하면요. 요거는 지금 가격이 2만원대고 요거는 가격이 2만원 이상이죠. 2만 얼마, 3천원 정도 되겠죠. 근데 같은 차트입니다. 미래나노텍이랑 같은 차트인데 여길 때의 주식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의 주식이 더 저평가된 주식이에요. 그죠? 이거의 흐름보다 이 흐름이 더 저평가된 흐름입니다. 이게 흐름상으로는 덜 상승했지만, 상승률이 낮지만 평가로 봤을 때는 더 저평가된 건 요겁니다. 뭔가 반대로 개념이 이해가 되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개념과는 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 이유는 초과 수요가 더 발생했기 때문에, 초과 수요가 더 발생을 하면은 초과 수요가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요 균형 가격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초과 수요가 만약에 1 정도 발생됐으면 여긴데 그 초과 수요가 더 많이 발생되면 이 가격은 더 내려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에서 저평가에 대한 개념이 그렇게 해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모든 양봉들이 수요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모든 양봉들이 상승이 곧 수요를 의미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양봉들을 면밀하게 살펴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겁니다. 그냥은 안 돼요. 이거는 수학적으로 얼마든지 내가 모델링 할 수 있지만 이 양봉들, 이 음봉들, 이 양봉들이 정말 수요일까? 아니면 공급일까? 이거를 스스로 찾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3개월이 되면 이제 1년이 되네요. 이거 공부한 지가 1년이 됩니다. 수요 공급만 공부한 지가 1년이 되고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실패하는 요인들을 하나하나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실패와 성공은 하나이기 때문에 결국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이었고, 그리고 YTN, YTN이죠. 이것도 똑같이 여기서의 이만큼만 봤을 때는 초과 수요율이 여기보다 더 적은 걸 알 수 있죠. 제가 말씀드린 양봉이 모두 수요로 나타나는 게 아닌다고 했잖아요. 양봉이 수요로 곧 나타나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요. 양봉이 곧 수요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런 양봉들, 특히 제가 주요하게 보는 것도 요런 양봉들은 알 수 없다라는 게 제 지금의 판단 근거입니다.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물량이 실렸을 경우에는 알 수 없다. 왜냐면 반드시 개인의 매매 참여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건 수요인지 공급인지 알 수 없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전고점을 터치하거나 아니면 전고점을 이렇게 돌파한 단 다음에는 반드시 조정을 지켜봅니다. 조정을 지켜봐요. 조정을 지켜보고 천천히 판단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터치를 하거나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이런 경우는 조정이, 만약에 이게 순수하게 이 양봉이 매수 양봉이라면 조정이 당연히 짧게 나오고 매도량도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런 거래량도 이길 수 없는 조정이 쭉 나온다고 하면은 일단은 지켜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종목, 미래나노텍이랑 이렇게 해서 세 종목 된 거죠. 15% 이상 나오는 주식들의 어떤 특징은 기본적으로 이동평균선이 있겠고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뭔가 또 보일 테고, 일단은 VPT 세 가지 변수로만 보고 있습니다.